시각이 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예, 이런 참 암울하고 어두운 시대에 음풍농월만 하는 것이 아니고 시대 통찰의 지혜를 시에 담았다. 아, 이번 상을 받는 기회를 삼아서 더 발전해 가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시 부분 역시 회명 김충남 목사님은 육십칠 년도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그 현대문학의 다형 김현승 선생 삼 회 추천으로 어, 시단에 데뷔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도 시작을 계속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그 대역, 예, 영역으로도 영어로도 어, 시를 그렇게 계속 어, 발표하고 어, 있습니다. 우리 합동교단이 생긴 이후로 어, 제일 먼저 중앙문단에 데뷔한 작가다, 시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 대선배지요. 물론 문단에 나오기 전에 무덤에서 빛나리라고 하는 시집을 총신 신학생 때 발간하기도 했습니다. 박용룡 박사님이 서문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상을 계기로 해서 미주 지역을 비롯한 그런 한인 디아스포라 지역의 이 시문화를 확장해 갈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에 이 도약의 시점이 됩니다. 산문의 안보 신성종 목사님은 칠십 년대에 그 저술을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단편적으로는 그전에도 주로 영어로 아티클을 써서 우리 총신 교지 로고스 같은 데도 영어로 발표가 됐지요. 단편적으로는 많이 쓰셨지만 월간 목회 연재도 하시고 목회자로서 사도 바울 같은 연재도 하셨지만 책으로 묶어서 나오기 시작한 것은 신약성서 개론, 총론, 제목은 지금 좀 왔다 갔다 합니다만은 또 요한계시록 강해, 이렇게 해서 그 딱딱한 부분을, 딱딱한 신학 부분을 아주 이렇게 문학적으로 승화시킨 그런 그 최초의 우리 합동 소속의 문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우남 조신권 박사님의 그러한 문학으로서의 성서, 성서의 문학을 추구한 책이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인문학자로서 인문학적 시각에서의 인볼브지만 그러나 바른 신학으로 이제 전개를 해 나가십니다. 신성종 박사님은 신학자로서 신학적 시각에서 접근을 하지만 그러나 이 두 분 다 제가 다 읽었습니다. 그 보면은 개혁 신학적 바른 성서 신학의 바탕 위에서 전개하고 하고 있다 하는 점에서 어, 그 접근, 에, 그 시각은 다르지만 그 내용은 같은 줄기로 그 기저에는 바른 성서 신학이 흐르고 있다 하는 걸 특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 우리 합동 측에 이 조신권 박사님, 박사님과 신성종 박사님이 에, 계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문학 수준이 금세기 세계적인 수준이다 하는 것을 증명합니다. 다른 데서 이런 얘기를 하면 박수가 나오더라고요. 예. <clears throat> 총신문학 십일 집 이십사 년 됐는데, 예, 총신문학회가 아, 우리 월간목회 사무실에서 처음 시작했습니다. 정관도 제가 만들고 그랬는데 저는 임원을 해보지 못했어요. 회장도 못 해보고 자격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십, 내년이면 이제 사반세기 이십오 주년이 되는데, 에, 책은 열한 권이 나왔습니다. 십일 집입니다. 일 년에 한 권씩 내는 연간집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책을 못 내는 해도 그만큼 다 있었다. 평균 이 년에 한 번 냈다는 것. 그만큼 책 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예, 이 합동측 목사님들이나 기관은 점잖해가지고 후원을 잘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어려운 일을 우리 배 목사님은 뭔 모르고 그냥 회장 해가지고 동서남북 뛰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예, 저는 오십여 년 동안 잡지를 했습니다. 얼마나 피말리는 일인지 압니다. 예, 또 이럴 때도 박수가 한번 나와야 합니다. 예, 축하드리고 오늘 이제.